가격이 싸질 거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사실 오이시디 국가에서는, 국가들 가운데서는 도서정가제를 하는 나라가 있고, 뭐 프랑스나 독일이 대표적인 나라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또 하지 않는 나라가 있어요. 영국과 아, 미국이 대표적인 나라죠. 그럼 두 개를 비교해서 그러면은 어, 그 나라의 물가지수와 소비지수를 따져서 도서 가격이 그럼 현저하게 도서정가제를 안 한 나라가 낮느냐? 그것만 저는 비교해 보면 금방 아, 그 효용이 실제로 소비자에게 돌아가는가 하는 부분들을 밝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뭐 지금 기준은 없습니다만 이천십사 년도에 그래서 그 조사를 했어요. 이걸 이제 설득시키기 위해서 큰 차이가 없었어요. 물가지수나 여러 가지를 비교할 때 오히려 더 문제가 됐던 것은 뭐냐면은 미국처럼 도서정가제를 안 하는 나라에서는 이십 대 출판그룹이 미국 도서시장 전체의 구십팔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어요. 독점과 과점에 의해서 가격이 유지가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어떤 법적인, 어, 뭔가, 어, 지원을 받지 못하거나 조직되어 있지 못하는, 어, 예를 들어서 저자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출판사에 비해서 상대적인 약자로서 불이익을 많이 당하고 있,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영국 같은 경우도 보면은 오히려 프랑스계, 독일계 출판, 사 대 출판그룹이 들어가서 그쪽 그 영국 시장, 도서 시장의 전체 사십칠 퍼센트인가를 그 사 대 그룹에서 이렇게 장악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도서정가제를 실시하지 않으니까 아, 가격에 대한 어떤 편익이라는 것도 사실은, 어, 증명된 바가 없고, 뿐만 아니라 이것이 오히려 독점화되고 과점화되고, 물론 독점화되고 과점화된다고 그게 뭐 나쁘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단정 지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꼭, 꼭 작은 출판사, 작은 서점만이 무슨 정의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러한 것이 어떤 독자들에게 편익으로 돌아가는가 하는 문제를 살펴볼 때 제가 볼 때 적절치 못하더라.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은 지금 제기된 도서정가제 개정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좀 이렇게 너무 연구 없이, 예, 너무 좀 편의적으로, 행정 편의적으로 좀 이렇게 나온 발상이 아닌가 하는 데서 굉장히 우려스럽고, 어, 또 하나는 만약에, 만약에 도서정가제를 우리는 하지 않겠다, 여러 가지 연재 방식이나 다른 방식 때문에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할 땐 그런 것 같아요. 그 논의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이것을 기본적인 컨텐츠로 인정할 것이냐, 도서로 인정할 것이냐 말 것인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한 것 같고, 그렇다면은, 어, 이것은 공공재로서의 기능이 아니다라고 판단이 들면 저는 그거는 예외에, 예외로 하면 되는 문제 아닐까. 굳이 우리는, 우리가 만드는 콘텐츠는 공공재가 아니요, 아닙니다. 우리는 시장에 맡겨두세요 하는데, 에, 안 돼요 라고 말릴 수는 없는 것 아닌가. 예, 거기까지가 제 생각입니다.